형님 41m고요. 그러나 밑거름 조금 있어요.
왔어? 좋았어, 허대표. 좋았어. 드랙 좋아? 좋았어. 좋았어. 육자, 육자, 그냥.
자, 올려보세요. 다시 한번 더 올려보세요.
나이스, 허대표. 좋았어. 야, 안 작다, 야. <laughs> 개 사이즈다. 불편하네요. 예?
오, 대표.
오, 허대표! 오, 허대표 사이즈다, 이거 사이즈. 이렇게. 오. 야, 임마, 내 합사 터져. 허대표! <laughs> 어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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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서. 어서! 4강 해야지. 내가 기본 한 거잖아. 3.5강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올려보세요, 올려보세요.
왔어? 좋았어. 기록갱신 좋았어. 그렇지. 오. 오! 오! 육자 후반. 야, 야.